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거는 오늘 푸시에서 제가 포카를 발주한 거를 영상을 갖고 왔고, 이 원래 에즈에서 시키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푸시에서 좀 시키게 됐어요. 그래서 에즈보다는 살짝 색감이 어두운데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갖고 오고, 이거는 무광이라서 푸시에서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다른 물품도 엽서하고 시켰는데 그거는 한 하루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서 그리고 먼저 갖고 와 봅니다. 일단은 여왕님 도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파본 거의 없어요. 색깔이 좀 푸시가 어두울 뿐 요즘 파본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무광이라 이거는 에즈에서 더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괜찮죠? 색감. 이런 식으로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요. 푸시도. 그쵸? 이렇게 푸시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달림 도안 시리즈 포카고, 먼저 정국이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오다가 뿌려져가지고 이렇게 와있더라고요. 어차피 원래 여기 끼어져 있는 건 못 쓰는 거니까 보시면 파본도 없습니다. 색감이 조금 어두울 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쁘죠? 제가 에즈는 좋긴 좋은데 얇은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파본 없이 잘 나온 것 같아서 전 괜찮은 것 같아요. 푸시도. 진짜 발주비에만 저 아직 그리고 거의 다 발주했는데 지금 러블림 스티커팩은 이게 4도안인가 5도안이라 가지고 그거를 발주를 못했어요. 그것만. 그거 지금 발주비만 모으면 다 모으는 건데 이제 그거 발주하면 또 다른 도안이 발주품이 없어서 제가 또 킨님 도안 그게 없어가지고 그것도 발주했어요. 이쁘죠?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은데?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고무줄 깨볼까요? 고무줄 어디 갔지? 이게 안 깨니까 자꾸 떨어지는 것 같아서 꺾진 않았습니다. 다만 떨어질 뻔했지만 이렇게. 그리고 지민 보시면 팝은 없고 이렇게 이쁘죠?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제가 눈꽃하늘님이랑 진짜 눈꽃하늘님 좋아하는 제가 랜박을 진짜 대량으로 사봤는데 진짜 예뻐요. 근데 눈꽃하늘 님이 교환을 하신다 해서 제가 얼른 교환하자고 같이 했는데 흔쾌히 받아주셔서 대량 30만원을 <laughs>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발주품이 오고 있는 상황이라 아마 눈꽃하늘님은 주말 내로 구성 올려주신다 했고, 저는 이제 발주품 오면 바로 구성 영상 올려서 드릴 예정이에요. 이쁘죠? 정말 진짜 아마 교환하고 하면 정말 예쁜 도안 많이 갖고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교환하기로 한 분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도안 받고 발주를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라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예쁜 도안 많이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민이 잘 안 보이는 관계로 이렇게 갖다 줄게요. 마지막 윤. 제가 이제 또 오더를 맡기고 싶은데 이제 거의 발주를 다 해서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제공을 받던가 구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 상황이 돈이 없네요. 받아야 돈이 있는데 그것도 아직 못 갖고 있어가지고 그 분이 저한테 주셔야 하는 돈이에요. 예쁘죠? 이게 색감이 살짝 어둡긴 한데 그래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번엔 제가 이거 진짜 애들에서 시키려고 했는데 달림 좋아하는 애인데 원래 제가 진짜 유튜브 그때 영상 보시면 제가 그때 진짜 힘들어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받는데 발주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라가지고 집배도 해드려야 돼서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푸시 시키는 김에 한 번에 하자 이래가지고 제가 푸시해서 했습니다. 다음번에 애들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이쁘죠? 그래도 파손 없이 잘 된 것 같아서 좀 마음에 들어요. 아마 이제 다음 랜박에는 좀 이쁜 구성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정말 시리즈를 진짜 정말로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저는 고정 제시는 이렇게 막 하는데 이렇게 제가 토끼 제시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할 때마다 진짜 한 번 성공하고 나머지는 다 실패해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두 번 성공했거든요. 킹님 도안은 다 이제 같이 공제해서 성공을 했는데 저 혼자 할 때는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 가격에 맞추려고 하니까. 그래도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건 다 가격이 정해져 있어서 이런 거는 제가 할 수 있는데 다른 건 제가 좀 힘들더라고요. 진짜 달림 폴라로이드도 이제 했는데 제가 발주시켰는데 아마 도착하면 진짜 예쁠 거예요. 왜냐면 구호주니까. <laughs> 구호주랑 태양이 거니까 예쁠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있고 다들 그래도 색감도 괜찮은 것 같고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쵸? <laughs> 이렇게 끝났고 다음번에는 아마 엽서 아니면 포카? 또 아니면 폴라로이드? 아니면 판스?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음번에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